안녕하세요. 한남대학교 건축학과 사 학년에 재학 중인 남기헌이라고 합니다. 한남대학교 건축학과의 첫 번째 장점은 건축학 인증을 받았다는 겁니다. 건축학 인증을 받은 학교를 졸업해야지만 실무경험 삼 년 후 건축사 시험을 응시할 자격이 주어집니다. 저희 한남대학교 건축학과의 두 번째 장점은 건축 설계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건축 시공, 구조, 디자인, 프로그램 등 다양한 것을 배웁니다. 이를 통하여 한 곳에만 집중되어 있지 않은 다양한 전문 지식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저희 한남대학교 건축학과를 졸업하게 되면은 건축 분야에는 직무가 다양하기 때문에 건축 설계, 건축 시공, 건축 디자인, 그리고 실내 건축, 실내 디자인, 그리고 건축직 공무원 등 다양한 분야로 취업을 나가게 될 수 있습니다. 저에게 한남대학교 건축학과는 청춘입니다. 스무 살에 입학하고 오 학년을 마치고 졸업할 때까지 이십 대의 절반 이상을 보낸 곳입니다. 그만큼 저에게 있어서 많은 추억이 있는 곳입니다. 때론 학업에 집중하고 때론 학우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열정 많은 이십 대의 절반 이상을 보낸 곳입니다. 그렇게 저에게 있어서 한남대학교 건축학과는 청춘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 저는 한남대학교 건축학과의 어, 교수로 재직하고 있는 강인호라고 합니다. 어, 우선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은 본인이 좀 자유롭고 창의적인 생각을 가지고 어, 새로운 건물을 만들고 또 새롭게 어, 공간을 만들어내는 이런 일에 관심이 있고 좀 창의적인 음, 일에 성취욕을 느끼는 그런 학생들이 오면은 아주 공부하는데 최적의 환경으로 어, 공부할 수 있을 걸로 생각합니다. 건축학과 학생들은 이 건축학과가 공대에 소속돼 있기 때문에 아, 많은 학생들이 이과 출신들이 에, 지원하는 공과대학에 있는 학과이기 때문에 수학이나 과학이나 이런 거에 대한 지식과 능력이 상당히 있어야 된다고 부담을 갖고 있는 학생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건축학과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유로운 상상력과 인문적 소양과 어, 또 자기의 어떤 그 사회 현상이나 아니면은 사람들의 어떤 행태나 이런 데 관심 있는 학생들이라면 얼마든지 와서 자기의 예술적 취향과 또 사회과학적 어, 어떤 의지와 또 포부, 꿈 같은 것들을 얼마든지 펼칠 수 있습니다.
어떤 특별한 지식을 미리 충분히 구비하거나 아니면 어떤 특별한 기능이나 직능을 미리 구비하거나 이런 거에 대한 압박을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 학교에 오셔가지고 얼마든지 다 배울 수 있고, 다만 본인이 건축에 대한 열정과 또 새로운 공간과 건물 조형 이런 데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라면 와서 얼마든지 자유롭고 창의적인 공부를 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어 있으니까 부담 없이 오셔도 됩니다.